뭘 먹을까?
닭볶음탕 조지시죠?
닭볶음탕? 닭도리탕 말고 닭갈비를 먹을까? 닭갈비 이 인분이면 양 충분할라나? 적다고? 닭도리탕은 이게 국물이 남고 그래가지고 처리하기가 힘들어서 귀찮은데 닭갈비는 딱 그냥 먹고 그냥 버리면 되잖아, 일회용품. 그치?
형 솔직하게 국물 남길 스타일이야?
<laughs> 아, 근데 닭도리탕은 그 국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은 좀 닭갈비가 좀 더 땡기네. 닭갈비를 이 인분을 시켜야 되나 삼 인분을 시켜야 되나 좀 고민이네 이거는. 근데 이 인분이 이 인분이 아니잖아, 그치?
닭갈비에 볶음밥에 육전 무조건 시킬 거지?
볶음밥? 볶음밥을 꼭 먹어야 될까? 닭갈비를 먹으면서? 그냥 밥은 별론가? 나는 볶음밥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데 그냥 밥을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?
닭갈비 먹을 때 볶음밥 안 먹는 놈들이랑은 상종안함 이응이응.
오케이. 시원하게 삐뚤어질 거니까 조지자. 닭갈비 삼 인분 플러스 치즈볶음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다 시켰어. 다 시켜. 그냥 다 시켜. 다 시켜. 다 시켜. 오늘 좀 삐뚤어져야 되겠다. 마운자로 덤벼 이씨. 체스가 날 스트레스 받게 만들었으니까 오늘 조금 삐뚤어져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뭐가 좀 많다? 아. 설마 이게 볶음밥이야? 뭐가 이렇게 많냐? 우와, 씨. 아니, 볶음밥 양 실화임? 무슨 볶음밥을 이렇게 줘? 진짜 그냥 먹고 뒤져라 하는 정도로 주는데? 치즈볶음밥. 오. 음. 음. 아, 닭갈비. 아, 밥양으로 또 클립으로 추출되겠구만. 어? 이거 다 처먹냐고 하면서. 고구마. 무. 무쌈에 싸먹자. 고기 싸서. 와, 맛있다.
볶음밥 한 숟갈에 고기 올리고 쌈채 올려서 야무지게 한입 부탁드려요.
음. 호박. 음. 음. 이렇게 해서 얼마 하게? 삼만 원이고 치즈 추가 이천 원. 그래서 삼만 이천 원. 볶음밥 양이 좀 말이 안 되는데? 이거 좀 버그야. 뭐 잘못 온 거 아니야 이거?
저 정도 먹어야 남자지 않은 애들은 다 떡대가 이정호임. 대한민국 비만율 삼 퍼센트라던데 여기 다 모여있나?
대한민국 비만율이 삼 퍼센트밖에 안 돼? 삼 퍼센트 여기에 다 모여있나? 이 방송에? 시청자들도 또 땡이들이 많거든요. 삼 퍼센트만 보는 방송이네. 좋을지도.
마운자로 맞고 계신 거 맞죠?
아, 맞아요. 포항에서는 가끔 이런 집이 있었거든? 서울에서 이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양을 주는 집은 처음이네. 음!
뒤에 오리 머리에 있는 거 저만 여자 하체로 보이나요?
정신 차려, 정신. 음! 아, 진짜 맛있다. 야채가 맛있지 않냐? 이 국물 먹은 맛 야채가. 이게 좀 꿀맛이긴 해.
영수증 인증했나요? 볶음밥 곱빼기 세 개 추가한 거 아닌가요?
볶음밥 플러스 닭갈비 세트야. 삼만 원짜리. 그걸 시켰어. 근데 닭갈비가 이런 뭐 철판 닭갈비도 맛있지만 진짜 닭갈비는 춘천 가서 숯불에 구워주는 거 있거든? 그게 진짜 야스야. 진짜 맛있어.
정호야, 근데 진짜로 충언 하나만 하자면 토요일 일요일 오늘 전부 집에서 주는 밥 거른 거 보고 부모님이 벼르고 계실 거다. 미리미리 쓰레기 치워두거라.
경험담으로 들리네. 너도 그런 비슷한 경험이 있니? 실전 경험이 있는 그런 느낌인데? 흰 사이다. 아, 어, 나 슬슬 배불러. 밥양 이거 어떡하냐? 슬슬 배부른데? 밥양이 진짜 답이 없는데? 양이 많아. 배불러. 왜 이렇게 많냐? 고기는 다 건져 먹어야지. 밥은 다 못 먹었더라도 고기는 먹어야죠.
막상 보면은 고기 양은 별로 안 되는 것 같아. 어? 밥이랑 야채만 존나게 많고 고기는 막 몇 개 안 주워 먹은 그런 느낌? 양이 너무 많아. <coughs> 사장님 미친 거 아니야? 무슨 양을 이렇게 많이 줘? 사장님이 미쳤어요.
외땡이들은 옷이 목 부분이 자주 늘어나고 오프숄더 하고 있나요?
뚱뚱해서 그래.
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젓가락 몇 개 들어있었나요?
세 개요. 젓가락 세 개, 숟가락 세 개요. 이정호의 오랜 신념. 배불러서 남기더라도 고기만큼은 다 주워 먹어야 된다. 고기 안 먹으면은 이 돈 아깝거든. 고기가 맛있기도 하고. 건더기는 거의 건져 먹었어. 어. 어. 근데 밥은 병 느껴져. 너무 많아. 진짜. 밥은 진짜 병 느껴진다. 어, 이렇게 살아도 될까? 아침 여섯 시인가 일곱 시까지 방송하고 피곤해서 쓰러질 듯 자고 열한 시간 자고 일어나서 일어나자마자 샤워하고 바로 방송 키고 방송 키자마자 이거 삼 인분 다 처먹고 이렇게 살아도 될까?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상큼한 자몽에이드가 한 잔 먹고 싶네. 뭔가 그거 있지. 이거는 이제 그만 먹고 싶은데 상큼한 디저트가 먹고 싶은 좀 그 느낌. 자몽에이드 딱 한 잔 때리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. 설빙 존나 땡기네, 설빙. 야, 설빙 맛있겠다. 야, 이거, 이거 보관 어떻게 해? 냉장, 냉동, 비닐봉투 안에 넣어서 냉장? 궁금한 게 왜 냉장에 넣을 때 비닐봉투 안에 넣어서 해야 돼? 냄새 때문에? 아니면은 냉, 냉장고에 냄새 나니까?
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. 상식이 부족한 게 아니라 밥을 남겨본 적이 없어서 처음 겪는 상황이라 그런 겁니다.
어, 진짜 배 터지겠네. 와, 씨. 나 심지어 오늘 마운자로 이 점 오 마지막 사 주차 맞고 왔어. 방송 키, 키기 전에. 마운자로도 지금 맞고 온 상태야. 와, 진짜 오랜만에 내가 음식한테 지는 그런 느낌이다. 최근에 그냥 먹을 때는 그냥 어느 정도 거의 다 먹고 그랬었는데 이거는 아예 그냥 너무 양이 많으니까 그냥 병 느껴져. 와, 씨, 배 터지겠다 그냥. 정확히 내가 시킨 거 이름이 자, 요건데 이, 삼 인용 세트 설명이 원조 닭갈비 이 점 오 인분 플러스 떡 고구마 사리 플러스 기본 반찬 플러스 볶음밥 이 인분이라고 적혀있는 이걸 시켰거든? 근데 이게 어떻게 볶음밥 이 인분이야? 말이 안 되잖아. 잘 먹었다. 그래도 닭갈비는 맛있었어. 정석적인 닭갈비 맛? 아, 그만 먹으려고 했는데 눈앞에 또 고기가 보여가지고 먹어야겠네.
야미. 맛은 있는데 불량한 맛이 아니라서 조금 그 감점 요인? 불량한 맛으로 먹어야지 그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데 이게 좀 너무 건강한 맛 느낌이랄까? 어. 볶음밥은 봉투 이렇게 싸가지고 냉장실에 넣어놨어. 냉장실. 내일 뭐 전자레인지를 돌리던 이렇게 해가지고 볶아서 먹으면 되겠다. 냉장실에 넣어놨어. 왜 이렇게 몸이 오늘 이렇게 안 좋냐? 어, 오늘은 좀 조용조용히 방송해야겠다. 캄 다운 한 상태로 할 수 있는 전략적 팀 전투를 좀 해야 되겠구만. 대회도 못 나가는데 왜 하는 거지 진짜? 미안한데 대회 못 나가는 게 아니고 안 나간 거거든요? 신청을 안 한 거거든요? 점수컷 백 등 그거 들었거든요? 어? 신청을 못 한 것 뿐이지. 대회 컷 맞췄거든요? 이번 대회 컷 맞출 거거든요?
Honey, oh honey, 많이 보고 싶어. 그 누구의 가슴에서 울고 있나요? Honey, oh honey, 슬픔 속을 떠나.